안녕하세요, 신누나인데요. 오늘은 생선을 잡아가다.
삼천 원.
근데 딴 사람이 잡은 걸 그냥 줬거든요, 우리한테.
어, 삼천 원 구이. 사장님 찍 이모 걸로 찍.
근데 네, 보여드릴게요.
아우, 좀 찍.
자, 먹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요.
아, 잡았어요. 아, 근데, 아, 이거 때문에 왔는데, 이거.
제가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음식 좀 보세요.
와. 세 마리. 하나, 둘.
까지 마.
세 마리인데, 아,
알았어. 하나, 둘. Thank you. 손 잠깐만, 손 잠깐만.
아, 또도
하나, 둘. Thank you. 하나, 둘, thank you.
아,
경쟁 치열하네, 또.
아,
먹어보자.
아, 내 먹게 이거.
먹어보자, 이제. 맛있어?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요.
응. 아이고, 세상에.
젓가락 갈라야 돼서.
먹어보자. 앉아, 앉아, 아들. 그냥 앉아, 앉아.
음, 야, 이렇게 해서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와, 어, 구이, 구이.
자,
요거 먹어라. 아, 너무 크게, 아니, 이게 날아가겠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이제, 이제 사진 찍는다고 이제 넣어. 어? 자, 먹어보자. 아이고, 물고기야.
음, 맛있어요.
고맙다. 맛있어요. 소금 뿌려가지고 맛있지, 뭐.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다. 맛있다.
물티슈 있어?
맛있어.
네 앞에, 윤호, 윤아, 요거 먹어.
잠겨 있어.
야, 맛있다, 맛있다.
네 앞에 가까이 있는 거, 가까이 있는 거.
물티슈, 물티슈 있어?
그냥 먹어. 다 먹고 나서 딱.
아니, 물티슈 손을, 손 좀 닦여.
맛있네.
진짜 다 먹고 나서 딱.
자,
맛있다. 너무 많이 먹어.
김이 나요.
맛있다. 아, 한번 와볼만하네. 정신없이 한데.
어떻게 잡았어?
맛있네. 아. 윤아야, 옛날에 구석기 시대부터 사람들은 물고기를 잡아먹었어.
야미.
구석기 시대.
그거 먹어. 그거 먹어.
싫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뼈 없어. 이거 먹으라니까.
응.
이거야.
음, 아, 맛있네.
이거는 이거 내장 옆이어서 이거 뼈가 있단 말이야, 이거.
음, 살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냥,
고소해요.
고소하네요.
고소하다, 맛있다.
네.
나 한번 얼마네.
그거 짜요.
윤호 이거 먹어.
아, 물티슈 봐. 그다음에, 아빠가 뭐 산대요.
맛있다.
밤이고요. 둘 맛있게요. 달콤해요.
그 할아버지 임자 있어. 설레면서 들어가더라. 나 저때꾸 했다.
어?
영상에 나왔다. 할아버지 영상에.
아,
좋아요, 댓글, 구독.
아, 이거는, 이제, 해도 먹어볼게요.
와, 가시 봐. 가시 엄청 길어요. 가시 봐.
이거 보세요.
요거 먹어라, 요거.
가시예요, 가시. 오늘 아빠분이 또 가시를 좀 보여줬거든요.
아, 아, 맛있다, 먹어.
이렇게 슬라이스.
어, 라이크.
이거 먹으라니까, 이거.
자, 이거 먹어볼게요.
요 등에 있는 소금이랑 같이 먹어요. 등에 있는 소금이랑. 좀 심심하다 싶으면 껍질에 있는 소금이랑 같이 먹어봐요.
음! 맛있어요. 저 먹을게요.
음, 맛있어.
음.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보세요.
맛있네.
응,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
먹어봐.
진짜 맛있네. 응. 진짜.
음.
재밌네. 하루.
근데 뭐든 금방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
어, 어.
봐봐.
내가 그때 정부를 너무, 어.
아!
내가 정부리 영상에서 너무 탄 걸 봐가지고, 내 일부러 일, 이 분 빨리 꺼냈어.
우와.
아, 어차피 회로도 먹는데 하면서 십오 분에 왔는데, 십사 분에, 어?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알이야? 알이야?
아니, 그냥 내장. 알 아니야.
먹을게요.
요, 맛있게 너 먹어, 이거 먹어, 살. 야, 부드럽다.
뼈 먹지 마.
음.
아, 나, 이,
이거 보세요. 이거. 짜잔.
아, 뭐야?
그거는 먹지 마.
왜?
뼈, 뼈, 뼈. 뼈잖아. 너 이거 먹어자.
다 봤나?
유나 이거 먹어.
아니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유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요거, 요거 먹어.
응, 응.
요거, 요거 먹어.
또 먹을게요.
그런 거 뼈 있는 거 먹지 말라니까. 뱉어, 뱉어.
야, 몇 분 찍는 거야? 육 분?
맛있어요.
그만하고 이거 먹어.
그래, 이제 그만. 십사, 뭐, 몇 분? 그만.
또 먹을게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불에, 불에. 불에야. 물에 뜨고 가라앉고 할 때 필요한 불에. 아, 뜨거. 우와, 이거 내장 터졌어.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죽을 뻔했어요.
내장이 터졌어. 노, 녹색. 이거 봐, 녹색, 내장. 어, 쓰레기가 있나? 어, 이게, 이게 진짜 알인가 보다, 이거. 아닌가?
옆자리 진짜 부끄럽다.
이거 봐.
조용히 먹으면 안 되니?
그래, 안 조용히 먹자. 야, 터뜨렸어, 이거 봐.
자, 먹을게요.
녹색 됐어, 녹색.
아, 왜 그래?
얘는 안 먹어요. 살 맛있는 거 있네.
응, 자. 음! 보세요. 이거 뭐예요?
내장 터졌어요.
신광현 군. 이거 뭐예요? 이거 보세요. 내장 터뜨려가지고 초록색이 됐어요.
이거 알 아니야?
이거 뭐예요?
이거 알이다. 봐봐, 알 같지?
아, 저 치워.
아, 왜 이거, 이거 아니에요.
먹어보자.
어. 맛있어? 맛있어요?
음, 맛없어. 음, 맛없어, 진짜 맛없어.
아, 다.
뎁뎁뎁뎁. 아, 진짜 맛없어. 알삐.
자, 먹을게요.
어.
같이 있어, 얻어먹는다.
출발!
아빠 잘 못 발라.
나 안 말고 난 내 것만 먹고 있네.
음, 맛있어요.
그러니까. 어, 엄마 옆에 있어, 얻어먹어.
아,
이리 와.
맛있다.
여기 넣어줄게.
그거.
괜찮아, 괜찮아.
이게 그 실내 낚시터보다 훨씬 좋네. 잡아서 먹을 수도 있고.
맛있어요. 너무 떠오니.
그러니까는 장사가 이렇게.
아니, 내가 혼자서 발라 먹어볼래.
다르네.
그냥 컵 안에 먹을게요. 맛있어요!
음, 맛있지?
육 분이에요, 육 분.
어, 요거, 요거 맛있다. 요거 먹어.
꽁치 맛이 나. 꽁치.
음!
어, 그러니까.
음, 많이 먹어본 맛인데, 꽁치 맛. 야, 소금 척척 소금이 나있네, 소금이.
아,
간간하게 맛있네.
어, 안 뼈 맛있어.
음, 그러니까.
소금이 다 녹지도 않았어, 심지어.
어. 아, 등에 비늘에 있는 거 떼먹으면 돼.
차 타고 여섯 시 몇 분에 출발해가지고 이쪽 아니 두 시간, 주, 한 시간 사십 분 걸렸거든요.
이제 그만해. 어, 알았어. 어, 유튜브 놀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근데 여기 와서 이제 또 한 번 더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아요.
자, 빼줄게. 뼈를 빼줄게. 우와, 살이다.
어?
우와.
아, 여기 있는 거 먹어.
우와, 이거.
어.
어, 거의 맛있겠다. 이런 건 맛있는 거야.
아니, 한번 들어볼게.
윤호야, 여기 있는 거 먹어.
이거.
와.
와, 너덜너덜.
얘는 사실 세척도 안 하고 그냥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삭나삭.
여기 있잖아. 여기 있는 거 먹어, 윤호야.
등이 맛있어. 와,
새우가 잔뼈가 그렇게 많지 않네, 생각보다.
재미와 맛이 있으니까 또.
음, 맛있어요.
음. 아, 이거 축제 대박이야, 대박.
이제부터 다음에 봅시다. 바이.
바이, 다음에.